예, 김대기 선생입니다. 어, 수특 적용학습 이 강에 나와 있는 음, 장자못 이야기 용소와 며느리바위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힘이 빠지긴 합니다. 어, 이 글이 수능에 나올 가능성은 극히 드물어 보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나온 거니까 하나씩 설명을 하도록 하죠. 자, 우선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이 먼저 하나 알아두셨으면 싶은 이야기가 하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보려고 하는 이 글은 장르가 설화라고 하는 장르입니다. 어차피 서사문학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같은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우리가 알고 있는 소설이라고 하는 거와 비교했을 때 뭐 몇 가지 차이점이 있겠죠. 뭐 그거 따져봐야 의미가 없는 거니까 간단하게, 자, 소설이라고 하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설화는 말 그대로 설설 어, 혓바닥이니까 요거는 음, 말로 전해지는 구비문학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설화 속에는 크게 나누어서 세 가지 범주로 나누어 설명을 하는데, 하나가 신화라고 하는 놈이 있죠. 우리가 이제 어 일 강에서 봤었던 주몽신화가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일 거고요. 자, 신화는 목적 자체가 신성한 이야기죠. 신성성을 부각하기 위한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민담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민담은 그냥 재밌는 이야기예요. 흥미 위주로 할매가 아이들한테 얘기해주는 그런 이야기들. 그 다음 우리가 오늘 보려고 하는 것은 전설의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설이라고 하는 것은 어, 신빙성, 신성성도 아니고요. 흥미도 아니고 진실성을 추구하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을 좀 오해를 안 하면 좋겠는데요. 전설이 진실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전설이 진실이라는 말이 아니라 이야기를 전달하는 사람이 듣는 사람한테 이 이야기가 진짜 이야기인 것처럼, 단순한 흥미나 재미가 아니라 진짜 이야기인 것처럼 어, 전달할 목, 어, 전달하는 그런 이야기를 전설이라고 부르는데, 그러다 보니까 전설은 이 진실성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반드시 뭐가 나오냐면 증거물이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독해하면서 어떤 증거물을 통해서 독자한테 어떤 교훈을 주려고 하는 거냐. 자, 이 정도 우리가 판단할 수 있으면 뭐 그런 다 읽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뭐 그런 내용은 옛날 이야기니까 굉장히 쉬울 거예요. 자, 우선 그러면 자, 우선 해제부터 먼저 보시죠. 이 작품은 인색한 부자가 도승에게 새똥을 주었다가 벌을 받았다는 내용의 설화를 채록한 것이다. 자, 소설 중에서 우리가 이거랑 비스무리한 거 언제 한번 본 적이 있을까요? 어, 옹고집전이라고 하는 글이 하나가 있죠. 옹고집전. 요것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옹고집전이라는 소설, 이건 소설이죠. 어, 이 설화에서 모티브를 차용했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자, 조금 더 가보죠. 구연한 내용을 그대로 채록한 것이므로, 자, 채록은 어떤 사람이 말을 하면 그대로 받아 적은 거예요. 채록한 것이므로 표준어가 아니거나 어법에 맞지 않는 표현이 보이기도 한다. 그렇다면 이게 수능에 나올 가능성은 없습니다만 내신 문제에 출제가 된다면 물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채록의 증거로 보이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라고 물을 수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사투리를 막 쓰거나 아니면은 어, 어법에 맞지 않는 말을 하거나 아니면은 또 현재 구현 장소를 밝히고 있거나 기타 등등 그러한 요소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나왔을 때 제가 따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구연한 내용을 그대로 채록하였으므로 표준어가 아니거나 어법에 맞지 않는 표현이 보이기도 한다. 용소라는 증거물을 동반한 지명설화의 하나로, 자, 일단 이글 속에 용소라고 하는 증거물이 나온다라는 건데요. 소는 뭐냐면 물웅덩이에요. 연못 있죠, 그죠? 연못. 그러니까 용, 용소니까 어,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물 연못인데 그 연못의 이름이 용소라는 거죠. 자, 이것이 증거물이고 어떤 어, 그 연못이 있는 지역에 관한 설화니까 지명설화 가운데 하나라고 보는 겁니다. 자, 이러한 설화는 대개 장자의 악행을 부끄럽게 생각하여 몰래 시주한 며느리가 도승이 제시한 금기를 어겨서 바위가 되었다는 이야기가 함께 붙어있다. 이 설화의 도승은 중이거나 거지로 변이되기도 하고 며느리는 딸 아내 하녀로 변이되기도 한다. 건선징악이라는 교훈과 이 글의 주제겠죠. 건선징악이라고 하는 교훈과 인간의 존재 양상에 대한 철학적 인식. 자, 말 되지기 어려운데요. 요거는 좀 이따가 선생님이 며느리 얘기할 때 잠깐 얘기하겠습니다. 인간의 존재 양상에 대한 철학적 인식이 담겨 있다고 본다. 고전소설 어, 나오네요. 옹고집전의 근원설화로 보기도 한다. 저 정도가 이제 우리가 읽게, 읽게 될 요글의 기본적인 해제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지문을 읽어 나가면서 이런 부분들이 어디 어디에 반영되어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용소는 중심 증거물이기도 하고요. 이 글의 중심 소재죠. 일단 먼저 적어놓고 시작할게요. 이 글의 증거물입니다. 용소는 장연읍에서 한 이십 리 되는 거리에 있는데 장연읍에서 그 서도민요로 유명한 몽금포 타령이 있는 데거든. 자, 말투를 보세요. 있는 데거든 구어체 쓰고 있죠. 그죠? 아까 이 글은 글로, 어, 글로 기록할 때 들은 내용을 한 번 더 작가가 재구성한 것이 아니라 할배가 말한 거를 그대로 받아 적은 것이기 때문에 일상적인 말투가 드러나죠. 그런 걸 구어체라고 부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하는 데거든 이런 걸 통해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몽금포 가는 길 옆에 그 인지, 자, 인지, 뭐, 인지, 이거는 뭐, 음, 이런 거죠. 이게 만약에 실제로 글을 쓰는 거였다면 쓸데없는 말이니까 뺐을 거예요. 이런 걸 군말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군말 같은 게 들어가는 것도, 어, 채록했던 증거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인지, 바로 길 옆에 용소라는 것이 있는데 그 전설이 어때, 어, 어땠냐 할 것 같으면 어, 그렇게 옛날 옛적 이야기지. 자, 이제 옛날 옛적 이야기를 시작해 준답니다. 옛날에 그 집 용소 있는 자리가, 지금은 용소가 있는 거죠. 지금은 용소가 있는 그 자리가 장제첨진의 자리, 집터 자리라고 그래. 자, 장제첨지라고 했는데 한자를 보시면 장자라고 돼 있죠. 어, 이 모음 역행동화 된 것 같은데요. 부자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사투리처럼 지금 표현한 겁니다. 원래는 이게 표준말로 말하면 장자라고 말해야 되는데 장제라고 이 모음 역행동화를 사용해서 어, 사투리 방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큰 부자를 장자라고 부른답니다. 자, 장자첨진의 집터 자리라고 그래. 장자첨진의 집터 자리인데 거기서 그 영감이 수천석 하는 부자로 아주 잘 살고 거기다가 좋은 집을 짓고 서 있는데 그 영감이 아주 깍쟁이가 돼서 뭐 다른 사람도 도와주지를 않고 돈만 모으던 그런 유명한 영감이라서 거기 사람들이 말하자면 돼지 돼지라고 부르던 욕심 많은 인색한 사람을 부르는 말이겠죠. 돼지 돼지라고 부르던 그런 영감이란의 중심인물 소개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구걸하는 사람이 와도 구걸을 당최 해주지를 않고 대개 뭐 당최 이런 건 사투리죠. 방언입니다. 당최 해주질 않고 대개 중들이 이제 그 시, 어, 시주를 하러 와도 도무지 주지를 않고 그런 아주 소문이 나쁘게 나 있는 영감인데 어느 여름철에 거기서 이제 용소 있는 데서 한 이십 리쯤 가면 불타산이라는 산이 있는데 그 불타산은 절이 많기 때문에 불타산이라는 그런 절이 있는데 자 보시면 또 절이 있는데 절이 있는데 반복하고 있죠. 구비문학이기 때문에 이런 게 태고 과정이 없기 때문에 말하는 과정에서 반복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반복, 쓸데없는 부분이 반복되어 있는 것도 채록한 증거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어법에 맞지 않는 것이기도 하고요. 어, 뒤에 문제 나올 테니까 그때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불타산이라는 그런 산이 있는데 거기서 그 도승이, 자 이제 또 인물이 나옵니다. 도승이 그 영감이 아주 나쁘다는 소리를 듣고서 우정인지 일부러라는 말이죠. 우정, 일부러. 우정인지 그 집을 찾아가서 목탁 치면서 시주를 해달라고 그러니까 자 도승은 이제 시험을 하러 온 거죠. 진짜 저놈이 정말 나쁜 놈인가 시험을 한번 하러 온 겁니다. 그래서 시주를 해달라고 하니까 영감이 뛰어다니면서 하는 말이 이놈 너희 중놈들이란 불농불사하고, 자 불농불사 이거 보시면 불농불사라고 돼 있죠. 불농은 농사를 짓지 않는다라는 말이고요. 불사는 원래 불상이라고 해야 돼요. 장사하지 않는 거. 그러니까 불농불사는 무슨 말이냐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무위도식이라는 말하고 같은 말입니다. 다시 봅시다. 이놈 너희 중놈들이라는 것은 불농불상하고 댕기면서 얻어만 처먹고 그러는데 우리 집에서는 절대로 이제 쌀 한 톨 줄 수가 없다. 나가거라고 역시 인색한 모습을 보이죠. 소리를 질러도 그대로 그 중이 이제 가지를 않고 독경을 하고 있으니까 그 영감이 성이 나서 지금 되게 삽이라는 게 있지만 옛날에는 그, 그 뭐라고 하나 부삽이라고 하나 그거 있는데 그걸로 두엄더미에서 새똥을 퍼가지고서는 우리 집에 쌀은 줄 거 없으니까 이거나 가져가라 하고 바랑에다가 새똥을 넣었단 말이야. 자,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부자가 중을 괴롭히는 이야기죠. 이런 이야기는 이 설화 말고도 되게 많이 나와요. 그러한 요소를 뭐라고 부르냐면 중을 학대한다고 그래서 학승 모티브라고 부릅니다. 자, 중이 뭔가를 시험하러 왔는데 역시 그 시험에 통과하지 못하죠. 그죠? 평소대로 악행을 저지르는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그래도 그 중은 조금도 낯색이 변하지 않고 그저 나무의 탑을만 부르다가 그 새똥을 걸머진 채 바깥으로 나오는데, 자, 그 마당 옆에 우물이 있는데 우물가에 그 장제첨진의 며느리가 또 세 번째 인물 나왔습니다. 며느리가 이제 쌀을 씻고 있다가 그 광경을 보고서 그 중 보고서 하는 말이, 우리 아버지가 천생이 성격이 고약해서 그런 일이 있으니까 조금 더 나쁘게 생각하지 말라. 그러면서 쌀 씻던 쌀을 바가지에 한 바가지 퍼섬난. 그러면 장제첨지는 악행을 저질렀지만 며느리는 착한 마음을 가지고 중한테 선행을 베푸는 거죠. 자, 쌀을 한 바가지 퍼섬난 그 바랑에다가 졌단 말이야. 어이씨, 그 바랑에 똥 들어있는데. 자, 어쨌든 자, 그러니까 그 중이 며느리 보고 하는 말이, 당신 집에 이제 조금 있다가 큰 재앙이 내릴 테니까 당신 빨리 집으로 들어가서 평소에 제일 귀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두세 가지만 가지고서 빨리 나와서 저 불타산에 한해서 빨리 도망질 치라고. 자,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도승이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한번 간단하게 봅시다. 아까는 장제첨지가 진짜 나쁜 놈인가? 시험을 하러 왔죠. 자, 왔더니 어, 역시 그런 놈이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좀 이따가 너네 집에 큰일이 벌어질 거야. 징벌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물의 유형을 얘기하자면 이 도승이라는 인물은 악행을 저지르는 인물한테 징벌을 내리자는 존재니까 초월적 존재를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라고 말해도 틀리지 않을 것 같죠. 그죠? 어쨌든 그래서 며느리의 선행에 보답하기 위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자, 그랬더니 어, 그 며느리가 급히 자기 집으로 들어가서 방 안에 자기 아들을, 자, 일단 첫 번째 소중한 거, 아들을 누워서 재우던 아이를 들쳐업고 또 그 여자가 이제 명지를 짜던 명지 도토마리, 옷감이겠죠? 명지 도토마리를 끊어서 이고 나오다가 자기네 집에서 개를, 세 번째 개, 개를 귀엽게 기르던 개를 불러 가지고서 나와서는 그 불타산을 향해서 다름질 치는데, 자, 불타산의 상징성은 뭐냐면요, 자기가 살 수 있는 초월적 공간이죠. 징벌에서 벗어나서 살 수 있는 초월적 공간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자, 가고 있는데, 음, 자, 어린애를 넣고 명지 도토마리를 이고 개를 불러서 가지고 그 불타산을 향해서 얼마쯤 가는데 그때까지 아주 명랑하던 하늘이 갑자기 흐리면서 내성 병력을 하더란 말이야. 근데 그 중이 무슨 주의를 시켰냐면, 고등학교 잘 보세요. 당신 가다가 뒤에 아무런 소리가 나도 절대로 뒤를 보면은 안 된다는 거를 부탁을 했어. 이런 거를 전설의 회랑에 나오죠. 금기라고 합니다. 이거 하면 안 돼라고 하는 거. 자, 금기 부탁을 했는데 그 여인이 가는데 갑자기 내성 병력을 하면서 그 벼락치는 소리가 나니까 깜짝 놀라서 뒤를 돌아봤단 말이야. 금기를 어긴 거죠. 호기심 때문에 금기를 어긴 겁니다. 자, 그러니까 그 자리에 그만 화석이 됐어. 바위가 됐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아까 우리가 해제에서 인간의 어떤 본성을 보여준다 이런 말 본 적 있죠. 자, 그 부분이 뭐를 말하는지 선생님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인간의 본성을 보여준다고 하는 게 여기서 이런 것 같아요. 장제첨지 어차피 나쁜 놈이니까 벌 받는 거고 권선징악이고요. 여기 며느리가, 며느리는 어, 인간 세계에 있다가 징벌을 받는 인간 세계에 있다가 초월적 세계로 갈 수 있는 그런 혜택을 받은 거죠. 그런 기회가 있었단 말이에요. 인간이, 하나의 인간이 초월적 세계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 그런데 뭐 때문에? 호기심 때문에. 인간이라는 놈들이 가지고 있는 호기심 때문에 인간은 초월적 세계는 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 어떤 본연의 한계 같은 거를 보여주는 그런 부분을, 이런 부분을 통해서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돼서 화석이 된 거죠. 바위가 된 겁니다. 그러면 이 글의 두 번째 증거물이 나온 거죠. 첫 번째 증거물은 지금도 장연읍에 있다고 하는 용소인 거고, 두 번째는 그 근처에 있는 화석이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증거물을 통해서 이 글이 진실성 있는 이야기인 것처럼 독자들한테, 청중들한테 전해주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죠. 그 사람이 그만 화석이 되고 말았다는 게야. 개도 그렇게 화석이 돼서 그 자리에 서 있다고 하는데 지금도 그 불타산 아래에 얼마 내려가서 그 비슷한 거기에 사람들이 이것이 며느리가 화석된 거라고 하는 바위가 있어. 증거물 바위가 있는데 역시 사람 모양을 하고 뭐냐면 어 뭐 머리에 뭐 인거 같은 거 하고 그 안에 개 모양 같은 그런 화석이 지금도 있단 말이야. 한데 그 벼락을 치면서 그 장제천년의 집터, 집터가 전부 없어지면서 그만 거기에 몇백 길 되는지 모르는 큰 소가 되었단 말이야. 집터가 이제 징벌을 받게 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집터 자리가 뭐가 됐냐면 큰 소가 됐는데요. 자, 징벌을 받은 다음에 그 부정적 공간이 정화된 모습이 지금부터 나오게 될 텐데, 자, 보세요. 한데 그 소가 얼마나 넓으냐 하면 여기 어린이 놀이터보다, 그러니까 지금 할아버지가 이 글을 받아 적는 사람한테 이야기를 해주는 장소가 어린이 놀이터겠죠. 구현 장소를 지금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린이 놀이터보담도 더 넓은데 이거 그만 두 배쯤 되는 품인데 그 소에 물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그 물 나오는 소리가 쿵쿵쿵 하면서 그 곁에 가면 이제 집안이 울린단 말이야. 자, 뭔가 신비함을 주고 있고요. 일이 너무 물이 많이 나와서 그 물을 가지고 몇만 석 되는 이제 말할 것 같으면 수천 전보의 평야에 논에서 논에 소에서 나오는 물을 가지고서 되는데, 그러니까 악행을 저질렀던 인물이 살던 그 집터가 징벌된 이후에 많은 사람들한테 혜택을 주는 물을 대어주는 그런 공간으로 바뀐 것이니까 정화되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물은 아무리 비가 와도 느는 법이 없고 또, 또 신비함 얘기합니다. 아무리 가물어도 주는 법이 없는데 사람들이 그게 얼마나 깊으나 보려고 명지실을 갖다가 돌을 넣어서 재보니까 명지실 며칠 넣어도 도무지 끝을 모른다는 그만큼 깊은 소가 되었단 말이야. 결과적으로 소, 용소라고 하는 지명과 관련돼 있는 이야기를 전달해주고 있고, 며느리 바위, 화석도 마찬가지로 하나의 증거물로 사용이 됐고, 글 전체의 주제는 권선징악을 얘기하는 거고, 그 권선징악 속에 인간 본연의 한계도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죠. 뭐 글 내용은 어려운 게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러면 문제로 갑니다.
일 번 해보죠. 기역, 미음과 관련지어 설화의 구연과 채록 과정을 이해했다. 일 번 문제는 이건 내신 만약에 내신 범위에 이게 포함되면 이거 안 나올 수가 없는 문제예요. 자, 일, 일단 일 번부터 가죠. 구연하는 내용이 어떠한 설화의 유형인지 구연자의 판단이 들어가 있어 옛날 얘기라고 표현하고 있죠. 오케이. 자, 이 번. 구연한 내용을 받아 적는 과정에서 니은과 같이 어법에 어긋나는 표현이 그대로 채록되어 있어 보시면 주술 호응이 안 될 거예요. 호응이 잘 안 되죠. 그죠? 뭔가 어색한 문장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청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디귿과 같이 청자에게 익숙한 것이라고 판단되는 용어를 사용해 듣는 사람이 삽이 뭔지 모른다고 생각했겠지. 그러니까 부, 여기, 여기 있는 부삽 같은 거다라고 부연 설명을 해주죠. 자, 사 번. 청자도 알고 있을 것이라고 예상되는 내용을 언급할 때, 자, 리을이 금기 얘기하는 거예요. 금기는 할아버지가 아직 얘기해 주지 않았죠. 도망가라는 말만 얘기했고 그 도망가라는 말하기 전에 금기를 얘기해 주지 않았으니까 청자가 알지 못하는 내용이에요. 자, 기역과 같이 전체를 요약하여 전달하기도 한다. 뭐 그게 어, 중요한 말을 요약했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요약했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청자가 미리 알고 있는 이야기라고는 말하기가 어렵죠. 답은 사 번이고요. 오 번은 내용을 정확히 전달하기 위해서 미음과 같이 청자와 공유하고 있는 상황. 여기 어린이 놀이터 아까 선생님이 구연 장소라고 설명을 했어요. 자, 지금 보시면 일 번이 이 글이 채록된 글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여러 가지 어, 그 증거들이 지금 일 번부터 쭉 나와 있는데 이거 말고도 뭐 구어체, 사투리의 사용, 군말의 사용, 기타 등등 그런 것들도 구어체, 어, 채록된 어떤 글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잘 좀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번 넘어갑니다. 자, 보기를 바탕으로 해서 윗글을 해석했다. 옳지 않은 걸 골라봐라. 전설의 담화 구조를 해석할 때 담화의 방향이나 목적, 기준 따위가 될 수 있는 표지를 지표성이라고 한다. 말 좀 어렵네요. 지표성이라고 한다. 우리나라 전설과 관련된 지표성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다. 증명성. 자, 그리고 쭉 설명이 돼 있죠. 이게 증명성 한 개만 나오면 괜찮은데 증명성뿐 아니라 뒤에 보시면 인과성, 유일성 뭐 대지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볼 때 눈으로 쭉 한번 읽은 다음에 문제를 보다가 보면 또 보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증명성이든 뭐든 설명을 할 때 그 긴 설명 중에서 내가 뭔가를 판단할 때 사용해야 될 특정한 단어 한 개, 한두 개를 기억해 놓고 나면 나중에 판단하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 자, 해볼게요. 전설의 담화 구조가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증거물이 생겨난 이유. 자, 증거물이 생겨난 이유나 존재 생성의 과정을 증명하는 데 활용되는 특성. 자, 증거물, 증명 이런 말 나오면 증명성이라고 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인과성입니다. 인과성. 전설의 담화 구조가 증거물이 사라지게 된 원인이나 증거물의 소멸 과정. 자, 똑같이 증거물인데 얘는 사라지는 거, 소멸 이런 거 나오면 인과성이라고 보죠. 그 다음 유일성.
전설의 담화 구조가 특정 증거물이 새로운 이름이 붙은 이유를 설명하거나 다른 것들과 구별되는 거, 뭐 새로운 아니면 구별 이런 거 나오면 유일성이라고 볼게요. 그 다음에 환기성 갑니다. 전설의 담화 구조가 증거물 자체나 증거물의 성격을 활용하여 특정한 교훈이나 가치관을 환기, 교훈 가치관 나오면 환기성이라고 보고요. 자, 강조성. 전설의 담화 구조가 신이하거나 영험한 사건, 비극성이거나 희극성과 같은 특이한 이야기 자질, 자, 이야기의 자질 이런 거 나오면 강조성이라고 보죠. 자, 그러면 문제를 보겠습니다. 일 번. 증명성을 표주로 삼는다면 이 전설의 담화 구조가 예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용소의 생성과정, 증거물의 생성과정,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 번. 인과성을 표주로 삼는다면 이 전설을 통해 장저침진의 집이라는 증거물이 사라지게 된 까닭, 어, 자, 인과성 한번 확인해 보세요. 사라진 거 소멸 맞죠? 그러니까 오씨 맞는 것 같은데? 그래서 끊어서 보셔야 돼요. 뭐가 문제냐면 이 번에서는 장제첨진의 집터는 얘는 증거물이 아닙니다. 이글 속의 증거물은, 이글 속의 증거물은 용소하고 며느리 바위가 증거물인 거지, 장자첨진의 집터는 이야기의 배경이 될 뿐인 것이지 증거물이라고 말하기 어렵죠. 답은 이 번이 정답이에요. 함정을 매우 교묘하게 팠습니다. 자, 선지 한 개만 더 읽어보죠. 삼 번 유일성을 표주로 삼는다면 이 용소가 다른 연못들과 구별, 구별될 수 있는 독특한 성격을 지니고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따져봐야 돼. 자, 이런 식으로 오늘 이 문제는 어렵다기보다는 두 가지를 보셔야 돼요. 보기에서 어떤 개념들을 쫙 나열할 때 그 개념들을 어떻게 정리하는 게 문제 풀 때 좀 유리할 수 있을까? 그거 하나. 그 다음에 다 맞는 것처럼 보일 때 어떻게 봐야 되냐? 끊어서 하나하나를 검토하지 않으면 답이 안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답은 이 번이 정답입니다. 넘어가시고요. 자, 삼 번 갈게요. 보기와 관련지어 며느리 하석된 거라고 하는 바위를 증거물이죠. 설명한 내용이다. 가장 적절한 거죠. 이글 속의 증거물 중에서 요거에 대한 설명 중에서 적절한 걸 고르랍니다. 장자못 설화에서 장자, 도승, 며느리는 서사구조의 중심을 이루는 인물이다. 장자는 개인적 탐욕만을 중시하는 부정적 인물이고, 며느리는 탐욕을 경계하면 도덕적 가치를 추구하는 인물, 이 인물은 도덕적 인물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도승, 도승은 장자를 징치, 자, 징벌을 주는 초월적 인물. 초월적 인물이면 동시에 며느리에게 재앙을 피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인물이다. 자, 그런데 인물 유형 나왔고요. 며느리는 도승이 부과한 금기를 지키지 못함으로써 결국 바위로 변하고 말아 비극적이죠. 며느리가 틀림없이 착한 일을 했는데 그 금기 하나 어기, 어겼다고 해서 비극적인 바위가 되었다, 이런 말인 것 같아요. 자, 옳은 거 골라보는 것이니까, 자, 아, 또 있네요. 좀 더 보겠습니다.
어, 아무런 죄를 짓지 않은 인물이 단지 호기심이나 놀람 때문에, 자, 이것이 인간의 본성이라고 보는 거예요. 호기심이나 놀람 때문에 바위가 되고 마는 이런 금기는 이상적 세계에 쉽게 도달할 수 없는, 나오 나오네요. 인간의 본질적 한계를 드러내는 수단이 된다. 한편 인물의 형상을 바, 형상을 한 바위와 관련된 전설은 어, 절개 굳은 아내가 남편을 기다리, 오, 자, 잘 봐. 여기까지는 이걸 용소와 며느리 바위 속에 나온 바위에 대한 설명이죠. 자, 근데 밑에 나오는 여기서부터는 용소와 며느리 바위에 한정하는 게 아니라 바위라고 하는 소재가 등장하는 설화에서 그 바위가 다른 역할을 하는 경우를 보여주는 겁니다. 다시 보시죠. 한편 인물의 형상을 한 바위와 관련된 전설은 절개 굳은 아내가 남편을 기다리다가 죽어서 돌이 되었다는 망부석 설화로 나타나기도 해. 자, 다시 우리가 지금 봤던 거는 금기를 어겨서 바위가 된 것. 지금 보고 있는 것은 남편을 기다리다가 망부석이 된 것. 다른 이야기예요. 바위라고 하는 소재는 똑같지만 설화에서 다르게 쓰여지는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걸 구분해서 읽지 않으면 뭔가 이야기, 보기를 봐도 이상한 부분이 좀 있고 연결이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겁니다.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자, 그 다음 가보죠. 망부석이 누군가를 기다리는 간절한 마음을 영구성을 지닌 돌에 투영한 것으로, 이때 망부석은 당시의 윤리적 기준, 기준에서 가치가 있는 삶을 구현한 상징물이다. 남편에 대한 정절, 절개 이런 걸 보여주는 거니까 예찬의 대상이 되기도 했다. 자, 그러면 보기 다 봤고요. 문제로 갑니다. 일 번부터 가죠. 도덕적 가치를 추구하다가 영구성, 영구성을 지닌 존재로 변했다는 점에서 다수의 사람들에게 예찬이 대상이 되었겠군. 뭐가? 망부석 설화의 돌이 그렇다라는 거죠. 자, 며느리 바위에서 돌은, 돌은 도덕적 가치를 추구하다가 돌이 된 게 아니라 금기를 어겼기 때문에 돌이 된 거죠. 보기를 봤더니 요 설명은 망부석설에 대한 설명이에요. 자, 이 번 보겠습니다. 금기를 지키지 못해 이상적 세계에 이르지 못한 한계를 드러낸다는 점에서 보기에서 봤고요. 인간이라는 존재의 본질을 생각하게 해보기도 한다. 답은 이 번이겠죠. 한 개만 더 볼까요? 삼 번. 도승이 부과한 금기를 지키지 못했다는 점에서 당시의 윤리적 기준을 지키지 않고, 당시의 윤리적 기준은 선행을 저지르는 것이지 금기를 지키는 게 당시의 윤리적 기준은 아니었을 거예요. 사 번은 이상적 세계에 대한 지향을 바위나 돌의 불변성을 통해 드러내고 있기에 개인적 탐욕을 뛰어넘으려는 인간들의 적극적 태도, 이거는 아무런 관련성이 없죠. 인간의 한계를 보여주는 것이지 탐욕을 뛰어넘으려고 하는 거는 관계없고요. 오 번은 개, 어, 오 번 어, 오 번은 개인적 탐욕을 지니, 지, 지나치게 경계하다가 결국 바위로 변한 것이라는, 아, 또 아니죠. 개인적 탐욕을 지나치게 경계하다가 바위로 변한 게 아니라 금기를 어겼기 때문에 바위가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지문 간단한데요. <laughs> 문제는 좀 어렵네요. 어쨌든 지문 하긴 했고 수능에서는 볼 가능성이 낮은 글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여러 번 얘기하지만 이건 내 생각이고요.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뭐든 제대로 공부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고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